네, 안녕하세요. 아이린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지난 한 주 또 2차 전지가 지지난주부터 해서 또 급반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급반등이 나와주고 난 뒤에 다시 또 급락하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2차 전지가 소외될 때마다 시장은 또 주도주 찾기에 나서고 있고요. 또 주도주 찾기에 나서지 못했을 때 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또 급등하는 흐름이 보여졌습니다. 우리도 또 초전도체 관련주 어제장 우리가 종가 베팅 딱 한 종목 드리고, 자, 지난 이제 전일 같은 경우 우리가 또 모비스 종가 베팅 드리고 오늘 당일 22% 급등 나와주면서 또 좋은 수익이 종가 베팅 종목 딱 한 종목 지정해드린 종목이 또 좋은 수익이 나와주었는데, 관련해서는 또 파워로직스를 들여서 굉장히 또 급등하는 흐름이 보여졌죠. 우리가 몇 연타를 지금 하면서 초전도체도 한 여러 차례 한 종목 가지고 수익을 먹고 먹고 또 또 먹고 이제 흐름을 태워드렸습니다. 자, 이미 이제 이쪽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오늘장 시장에서 좋지 못한 이슈가 나와주면서 급락이 또 나와주는 흐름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쪽은 2차 전지가 소외됐을 때 주도주를 찾는 흐름에서 한번 제2의 에코프로가 아닌가 하는 흐름에서 이쪽이 많이 움직여 주었는데, 오늘 장중에 또 이제 변동폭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밀어내는 흐름이 보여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종목들이 사실 주도주와 또 초전도체 사이에 지난 뭐 한 며칠간의 흐름을 본다면은 2차 전지 쪽에 에코프로가 오늘장 반등이 좀 나와준 흐름이었고, 또 포스코홀딩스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에코프로 대비 이제 기관 자금이나 외인 자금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쪽은 포스코홀딩스가 되지 않을까. 오히려 패시브 자금의 영향을 좀 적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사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난주 이제 우리가 리포트를 본다면은 해외 시장에서는 모건스탠리에서 매도가 좋다, 그리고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의견 내놨지만은 국내 증권시장에서 리포트 나온 바로는 90만 원 목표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단기 반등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사실 포스코홀딩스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신다면 급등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 보여지고, 우리 55만 원 언저리에서 잘 지지해주는 흐름이 보이다가 자, 오늘장 6%대 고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주도 테마가 오늘장 굉장히 변동폭이 굉장히 강하면서 초전도체들이 급등했다가 다시 또 2차 전지에 살짝 반등이 나오려고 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오늘 이제 사실 뭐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몰리지는 않았다는 점, 이 점이 좀 특이사항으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이쪽을 보셔야 됩니다. 한미 반도체가 종가는 또 밀려서 마감했는데요. 아침에 살짝 급반등해주는 이수페타시스도 한미반도체도 좀 쉬어가는 흐름이 다시 또 나와주었다는 점. 그리고 초전도체 쪽은 오전에 굉장히 강한 흐름 보여줬는데, 미국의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응집 물리센터에서 연구소 공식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이 물질이 실온은 물론 극저온에서 초전도체가 아니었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장중에 이제 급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와줬다가 다시 급락하는 흐름 보여주면서 종가 하한가로 직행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속출되었습니다. 이미 파동이 많이 나와서 이쪽은 간다 안 간다, 맞다 안 맞다 이런 걸 떠나서 사실 시장에 주도주가 없는 가운데 단기적으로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시 한 번 더 2차 전지 쪽으로 또 수급 쏠림이 또 흐르는 흐름이 보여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다시 한 번 더 이쪽은 하한가 직행해서 더 빠질 수도 있겠죠. 뭐 어떤 분들은 핫다 하시는 분들도 많는데 반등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좀 차분하게 다시 한 번 더 주도주 쪽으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뭐 하이브 같은 경우에 반기 최대 매출을 기록을 하면서 5.8%까지 급등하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위버스 플러스 출시를 연기한다는 소식으로 이제 장중 한때 마이너스 5%까지 밀리는 흐름이 보여졌고요. 그만큼 오늘장 변동폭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반도체도 아침 장 초반에는 4%, 5% 급등해주다가 장 후반 들어서면서 모두 이제 돌려내서 마감하는 흐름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도 잘 참고하시고 오늘장 코스닥 또 사실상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1, 2위, 코스닥 시총 1, 2위 종목들이 잘 지지는 해주었지만은 전반적으로 하락 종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1100개 넘는 종목들이 하락세를 보였고 코스피도 시장 분위기가 한 2대 8 정도, 2.5대 7.5 정도, 상승 2.5, 뭐 하락이 7.5 정도 되는 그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지금 장중에 대응을 빨리빨리 안 하시면은 오히려 급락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은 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와 에코프로의 이제 에코프로 본다면은 이제 에코프로 HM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규 사업을 진출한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파동이 계속 나와주는 흐름이지만은 에코프로 쪽은 탄력이 조금 더딜 수도 있다는 점, 오히려 포스코 쪽에 기관 자금이 조금 나올 수도 있지 않는 점, 그리고 이제 공매도 추이를 보니까 공매도 잔고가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난 8월 1일 기준으로 200만 주였는데 여기서 조금 소폭하는 흐름이 감소하는 흐름이 보여졌고요. 에코프로 공매도 잔고 같은 경우는 5월 30일자로 봤을 때 185만 주를 고점으로 많이 줄었다가 7월 20일 기준으로 60만 주까지 대폭 많이 줄어들었죠. 줄어들었다가 또 다시 이제 조금 소폭 증가하는 흐름이 보여졌다는 점, 뭐 이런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이 지금 CPI 발표 앞두고 좀 지난주 금요일에는 차익 물량이 나왔다가 전일장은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잘 마감해 주었는데, 그치만은 이제 또 아직 변동성은 남아있다는 점 잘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이제 CPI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또 조금 바뀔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종목들 간의 변동성이 좀 더 확대될 수도 있고 오히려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S 종목 지난주에 로봇 관련주 두산을 드렸는데 두산 로보틱스 상장을 앞두고 두산이라는 종목을 잘 함께 유심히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급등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이 나와주었고, 자, 림파고 생명선은 10만 원 정도 잡으시면서 차분하게 대응하시자 말씀드렸고요. 10만 원에서 밀리지 않는다면은 단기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전고점 부분까지 전고점 이상 갔을 때는 추가적으로 12만 원, 3만 원, 4만 원, 5만 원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급등 이후에 쉬어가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두산 로보틱스 상장 앞두고 추가 탄력이 나오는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오늘장 추천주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사실 여러분들께 무거운 종목도 드릴 수 있고 여러 종목들을 드릴 수 있지만은 단기적으로 내일장 한번 잘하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이제 많이 물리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종목이 좀 약간 지금이 또 타이밍이 아닌가 싶어서 또 드립니다. 자연과 환경이고요. 자연과 환경은 사실 여러분들도 모두들 이제 관심 있게 보신 종목이고, 제가 오늘장 아침 매일 8시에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고요. 아침 방송에서 8시 방송에서 여러분들 이 종목 잘 한번 지켜보시자. 자연과 환경, 오늘 장전에도 태풍이 오고 있어서 태풍 복구 수혜주로 자연과 환경을 보시면 좋겠다. 환경 생태 복원 사업뿐만 아니라 토양 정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동사가 항시 이제 태풍이 왔을 때 피해 복구 수혜주로 거론이 되면서 급등이 나오는데요. 1차적으로 급등이 나왔을 때도 이제 태풍 관련주로도 한번 움직여준 것도 태풍 관련주도 한번 움직여 주었습니다. 바닥은 이 종목은 1,200원이 맥점이라고 제가 공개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전일장 8시 장전 공개 방송에서도 이 종목을 추천해드렸고, 오늘도 마찬가지 저점에서 1,200원 전후에서는 맥점이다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오늘까지 저점에서 1,200원에서 16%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탄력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자분들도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수가는 시초가 매수, 목표가는 1,500원 이상, 그리고 밀어낸다 그러면은 우리가 항시 등 이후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는 상황에서 1,500원 이상 갔을 때는 1,600원, 1,600원 이상 갔을 때는 1,700원 이렇게 목표가를 높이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이 급등했다가 밀어낼 때는 항시 내 매수가 손절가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드리고 있는데 회원 우리 가족방에서도 충분히 저는 매매 스타일을 100% 바꿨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종목이 3종목에서 보유 종목이 4종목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순환매도 굉장히 넉넉하게 돌고 있습니다. 당일 매매도 있고 그리고 1박 2일 매매도 있고 일주일 동안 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도 있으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